나, 우리 이제 씻자.
싫어. 씻지 않을 거야. 뭐.
그럼 뭐 할 건데?
나 책임일 거야.
아, 이제 씻자. 그만 보고.
내가 먼저 할 거야.
응?
싫어.
이제 씻자.
싫어.
아, 책 그만 보자.
아니!
왜? 뭐 할 건데? 책 그만 보자.
아니, 볼 거야.
아이, 책 그만 보자니까.
아니?
그만 보자, 책 이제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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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
책 그만 보고 그럼 놀까?
아니?
그럼 뭐 할 건데? 뭐 할 건데, 유신이?
놀 거야.
그니까. 책 그만 보고.
아예 카드 책도 볼 거야.
책 보면서 놀 거야? 유신아, 책 그만 보자.
싫어.
아이, 책 그만 보자. 유신아, 응? 아, 최유신.
안 돼.
왜? 책 그만 보자.
나 책 볼 거야.
아이, 책 그만 보자.
아니.
왜?
아니야. 나 책도 한 번 볼 거야, 나.
유신아, 이거 봐봐. 책 한 개, 두 개, 세 개, 네 개, 다섯 개, 여섯 개, 일곱 개. 책 일곱 개나 봤잖아.
아니.
응? 그러니까 그만 보자.
아니, 볼 거야.
아이, 그만 보자.
뭐야, 그냥 바로 하지 마.
뭐라고?
바로 하지 마.
바로 한다고?
아니, 바로 하지 말자고!
발, 발로 하지 말라고?
응.
발?
아니, 바로 하지 말라고. 여기 택하고 하지 말라고. 아.
저기 책? 저기 책 엄마가 다 가지고 가버리, 가버리라고?
아. 가져가지 마.
그럼 이것만 보고 그만 볼까? 이것만 보고?
아니, 지, 지금 볼 거야, 책.
아, 그니까 이것만 보고 그럼 그만 보자.
아니!
<laughs> 아, 왜 신경질 내? 엄마가 책 그만 보자고 그랬는데.
아니, 책, 그, 안 보자고 그랬는데.
그래, 책 엄마가 그만 보자 그랬잖아. 안 보자고.
안 보자고 그랬잖아. 어, 가!
음, 누가 엄마한테 그렇게 말해? 유진아, 책이 그렇게 좋아?
응.
진짜? 책 많이 좋아?
응.
얼만큼 좋은데?
이만큼 좋아.
응?
이만큼.
그 이만큼이 얼만큼인데?
이만큼.
그럼 이거 읽고 또 볼 거야?
응.
<laughs> 언제까지 볼 건데? 그럼 이제 코 잘까?
아니, 놀 거야.
책 보는데? 놀 거야?
나 놀 거야. 나 거야.
아, 책 보면서 놀 거야?
응.
또 봐? 재밌어?
응, 재밌어.
우와, 이게 몇 개야? 이게 지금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 개인데?
또 있을 거야.
근데 또 읽을 거야?
응.
유신아, 코 자고 내일 보자.
아!
알았어, 봐, 봐, 봐. 엄마 기다려줄까?
응, 기다려줘.
책 더 보고 싶어?
네, 더 먹고 싶어요.